그런 건 이 더하기 삼?
아, 저 안 해요. 문제 내지 마요.
이 더하기 삼처럼 논리적인 완결성이 있는 쉬운 문제란 뜻이에요.
그런데요.
내가 궁금한 거는 그 아이가 자신의 엄마, 아니 일단 부모라고 해야 되죠. 자신을 가해한 부모를 왜 감싸고 두둔하는 걸까요? 도대체 무슨 감정이에요? 응?
첫사랑이요. 남들은 이해 못할 수도 있는데 그들에게도 분명 좋은 추억이 있었을 거예요. 세상이 나쁜 사람이라고 결론 내도, 머리론 나쁜 사람이라고 결론 내도 언제나 마음은 머리를 배반하죠. 처음 준 절대적인 믿음과 사랑을 쉽게 거둘 순 없거든요. 모든 부모는 아이가 이 세상에서 처음 만나는 첫사랑이잖아요.
그런가요? 그게 그렇게 쉽게 알아지는 거예요. 당신들은. 난 어렸을 때 종종 그런 생각을 했어요. 감정을 알고 있다는 보통의 사람들은 어쩌면 저 은하계에서 온 외계인들은 아닐까. 그래서 내 눈에만 보이지 않는 안테나를 달고 자신들만 신호를 주고받는 그 어떤 주파수가 있는 건 아닐까. 지구인인 나 혼자만 못 알아들었던 건 아닐까라고.
그 지구인한텐요, 와이파이가 있다던데. 막 아무 데서나 여기저기서 빵빵 터진. 빵빵.
흠.
내일 아침 병원으로 갈게요. 우리 경찰서 아동학대 전담반 경찰관과 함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아이 걱정은 그만하고 밥 먹는 거 어때요? 밥.
그러니까 그 말은 설마 내가 그 아이를 걱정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 말이에요.
네, 무지 많이.
KBS.